부자탐사대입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새롭고 신선한 소재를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중국 돈 되는 부동산은 따로 있다 라는 책을 쓰신 김미성 작가님을 모시고 오늘은 중국 부동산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상하이에서 부동산을 하는 부동산 전문가 김미성입니다. 제가 중국에서 부동산을 한 건 한 15년 정도 되고요.
음,
중국에 계신 한국 교민들을 임대집부터 매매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중국에 가서 보니까 한국 분들이 참 중국 부동산에서 잘못 알고 계시거나 아니면 오해하고 계신 것들이 많더라고요.
음, 네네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모르는 중국 부동산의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여기 중국 돈 되는 부동산이 따로 있다라는 책을 내게 됐습니다.
음, 어, 네네. 아무래도 부동산은 자기 집 주변이나 사는 곳 주변 이런 곳들부터 이제 알기 때문에 해외 부동산은 좀 어려운 게 사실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네.
네.
그러면은 그 작가님께서 맨 처음에 상하이 부동산, 중국 부동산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는 뭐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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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중국에 가보니까 어머, 중국 부동산이 빠르게 많이 오르더라고요.
네. 네네.
그런데 저도 마찬가지로 편견과 오해가 있어서 기회를 많이 놓쳤죠.
네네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중국 부동산에 실제로 관심을 갖게 됐고요.
음, 네네.
제가 이제 중국에 간 건 한 2009년도에 갔어요.
네.
예, 부동산을 하러 간 건 아니었고요.
네네.
남편이 주재원으로 발령이 나서 이제 중국에 가게 됐죠.
아, 네네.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지금 일하실 때에도 주재원 분들도 많이 이제 상대를 하시겠어요.
네. 그럼요.
네.
대부분의 한국 분들이 제일 많으신 분들이 주재원이신 경우가 많습니다.
네네네. 네.
그런 걸 하다가 어떤 계기가 있어서 이제 투자까지 생각하신 경우가 많죠.
네. 아, 네네네.
네.
아, 네. 그러면은 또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지금 상하이에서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이 책이 이제 중국 부동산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특히 이제 상하이에 대한 내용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중국에 이제 워낙 넓은데 그 중에서도 상하이에 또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만약에 집을 한 채밖에 못 산다 라고 이제 한국에서 생각하시면 어디를 사실 것 같아요?
네네네. 아, 네. 네. 서울이요.
그렇죠.
네.
네, 서울 중에서도 강남을 사게 될 건데요.
네네네.
마찬가지예요. 중국에서도 이제 상하이는 그런 위치입니다.
음. 네.
저도 이제 처음에 제가 중국을 갔던 2009년이라는 그 시기가 미국에서 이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있은 후예요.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전 세계에 이제 집값들이 다 떨어지고 그랬던 상황에 중국은 4조 위엔을 풀었죠.
음. 네.
그래서 오히려 집값이 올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갔을 때 이미 상하이 부동산은 끝났다라는 분위기였어요.
네네.
그래서 네, 맞습니다.
너무 올라서. 네.
그래서 저도 끝났다라는 분위기도 있었고 제 생각에는 아파트 품질에 대비했을 때 너무 집이 별론 거예요.
네. 아,
<laughs> 그래서 아, 이런 집들이 이 가격이야? 하면서 이제 안 사고 있다가 상하이가 아닌 이제 이선 도시에 투자를 해봤습니다.
네. 네네. 음. 네네.
제가 봤을 때는 너무나 멋지고 이제 단지도 좋았고 주변 편의시설이나 아니면 개발 계획도 너무 좋았던 곳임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안 좋으니까 집값이 반토막이 나더라고요.
네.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아, 이선 도시는 아니구나.
네.
그 당시에 상하이를 샀어도 몇 배는 올랐을 텐데 제가 이제 이선 도시를 경험해 보면서 꼭 상하이가 아니더라도 중국에서는 일선 도시가 있어요.
음. 아, 네. 네. 네네. 네.
베이징, 우리가 아는 상하이, 광저우, 선전 이런 일선 도시에 투자하시는 게 맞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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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중에서도 상하이가 가장 제가 봤을 때는 으뜸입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은 또 이제 굉장히 이 영상 보신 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게 우리가 다 외국인이잖아요.
네. 네. 네.
외국인이 또 중국에 가서 부동산을 어떻게 살 수 있는지 되게 생소하실 것 같거든요. 그 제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한국 분들한테 많이 받은 질문이 이 질문이고요.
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사실 이 책을 내게 된 계기가 됐던 것도 마찬가지예요.
네네.
많은 분들이 중국에서는 외국인은 집을 살 수 없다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정 조건만 갖추면 중국 사람들하고 동일하게 집을 살 수가 있고요.
네. 네네.
원래 상해 사람이 있고 그리고 상해 사람은 아니지만 타 지역에 와서 상해에 살고 있는 사람을 또 외지인이라고 부릅니다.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외국인인데 외지인들보다는 외국인이 집을 사기가 쉬워요.
네.
네, 요거를 좀 잘 모르시죠. <laughs> 그래서 실제로 외국인은 일정 조건만 갖추면 동일하게 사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대출도 동일하게 받을 수 있어요.
그렇죠. 네네. 네. 잠깐만요. 광고 보고 가겠습니다. 부자탐사대 구독자 여러분, 혹시 3년 넘게 같은 통신사의 인터넷을 쓰고 계신가요? 바꾸기 귀찮아서 그냥 쓰던 걸 계속 쓰고 계셨다면 손해보고 계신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비교원!
비교원인데요. 비교원은 인터넷, 유심, 휴대폰 판매까지 가능한 종합통신기업입니다. 통신 3사와 정식 계약한 직영 대리점인데요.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47만원 현금 혜택을 주고요. 정수기 렌탈은 최대 30만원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유심까지 변경하면 최대 30만원 추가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 365일 실시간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13년 경력의 전문가가 맞춤 상담을 제공한다고 하니 믿을 수 있겠죠? 59만 명의 가입자를 보유하고 지금까지 지급한 현금과 사은품이 980억 원이 넘는다고 하니 더욱 믿음이 갑니다. 인터넷 바꿀 때 되신 분들은 지금 1670-2521로 전화하시거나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 검색하시고 3초 만에 견적 비교해보세요. 지금 무제한 5만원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인터넷 비교 비교원. 예. 서경석도 인터넷 가입을 원할 땐 비교원.
아무래도 이 책에 그런 조건이나 이런 것들이 다 상세하게 적혀 있겠죠.
다 적혀 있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방금 대출 말씀하셨는데 더 상세하게 이제 외국인 대출 제도에 대해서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네. 우선 구매 조건을 제가 조금만 더 보충해서 말씀드릴게요.
네네네. 네.
그래서 일단 구매 자격은 딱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네네.
우선은 여권이 필요한데요.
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취업 비자가 이제 여권에 삽입돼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취업 비자가 붙어 있는 여권이어야 된다는 거고요.
네. 네네네. 네.
이제 두 번째는 근로계약서가 필요합니다. 상해는 아주 명확해요. 그러니까 외국인이든 외지인이든 상해 경제 발전에 이바지를 한 사람만 집을 살 수 있다.
네.
이 논리입니다.
아, 네네.
그래서 근로계약서가 내가 집을 사는 시점부터 1년 전서부터 일하고 있으면 가능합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일을 했으면 세금을 내겠죠.
네네네.
예, 소득세에 대한 세금 증빙 12개월치만 있으면 외국인은 중국 사람하고 동일하게 집을 살 수가 있고요.
아, 어, 어, 대출도.
네, 대출도.
네.
이 세 가지에다가 몇 가지가 더 추가되는데 딱 명확한 논리가 뭐냐면 대출을 상환할 수 있냐입니다.
어, 네. 네.
그래서 은행의 입장에서는 매달 상환되는 이자를 갚을 수 있는 능력만 증명되면 대출이 나옵니다.
네. 음, 네네.
무려 80%까지 나와요.
음, 80% 개인인데요.
네. 네, 80%가 나오기 위한 조건은 월 상환액에 본인의 급여가 2배일 때 가능합니다.
네. 아, 어,
그것만 증명되면 큰 문제 없이 대출까지 외국인이 받으실 수가 있어요.
한국보다 훨씬 쉽네요.
그렇죠.
네.
예전보다 지금은 이제 완화 정책을 펴면서 대출률도 높여줬고요.
음, 네네.
금리도 최근엔 한국보다 저렴합니다.
네네. 그래서 나 이제 이해가 됩니다.
네.
그러면은 부동산 투자에서 중요한 게 세금이잖아요.
네. 그렇죠.
양도 차익에 대한 세금이라든지 매매를 할 때 발생하는 그런 것들이 중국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네. 중국도 한국처럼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가 있습니다.
네. 네. 네네네.
그런데 집을 팔 때 한국에서는 양도세가 부담스럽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중국에서는 내 양도세를 매수자가 냅니다. 실제는 포함이 되어져 있는 거죠.
약간 사는 느낌이. 어, 네네네.
그렇지만 실제로 내는 사람은 매수자가 내서 이런 용어를 따오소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따오가 이제 도착했다는 도자에다가 손숫자를 쓰는데요.
어, 네네네. 네.
얼마만 내 손에 쥐어져라는 그런 개념입니다.
아, 네네네.
그래서 제할 거 다 제하고 나는 이 돈만 쥐어주면 팔겠다라는 건데 이게 사실은 가능한 게 계약서에도 그렇게 적어요.
음, 어,
그 가격으로 적고요.
음, 네네네.
취득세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상하이 같은 경우는 외국인은 거주의 목적으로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 채밖에 못 사요.
네. 음, 아,
그러니까 중과 받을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 외국인이 세금을 많이 내도 취득세는 1.5%가 제일 상한선이에요.
네네. 아, 네네네.
그리고 보유세가 있는데 이거는 사실 이렇게 제 책에만 오픈하려고 했다가 <laughs> 그랬던 건데 사실 보유세는 있습니다만 면제받을 방법도 있어요.
보유세. 네. 아, 네네네. 네. 어, 그게 이제 여기 써 있는 거군요.
어렵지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네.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세 번째 양도세.
네네네. 양도세.
최대 부과돼도 5%예요.
음, 5%밖에 안 해요?
네, 5%고요. 근데 이제 5년을 보유했냐, 아니냐, 그리고 면적이 크냐, 작냐, 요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긴 하지만 만약에 5년을 보유했다 하면 차액 부분에 대해서만 내면 되고요.
어, 네. 아, 보유 기간에 따라. 네. 네네네. 네네.
5년을 보유하지 않았다 그러면 이제 총액에 대해서 부과를 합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물론 한국하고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양도세가 두 종류가 있어요. 증치세라는 게 있고 개인소득세라는 게 있는데 5년을 보유했다면 사실 두 개 다 부담스럽지 않고요.
네. 네네. 음,
심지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매수자가 내주기 때문에 중국에서 집을 사서 팔았다 하면은 그냥 그게 다 나의 수익인 거예요.
네네네. 어, 네. 네.
별도로 뭐 세금을 더 낼 게 없기 때문에 실제로 수익률을 따져보면 훨씬 더 높습니다.
네네네. 네.
주재원들은 뭐 3년이나 4년 정도 이제 회사에서 정해진 기간을 있다가 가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네네네. 네.
그렇지만 자영업자로 오시거나 아니면 자녀 교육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네네네.
그런 분들은 자녀 12년 특례라는 게 있거든요. 재외국민 특례를 받기 위해서는 해외에서 12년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진짜 외국인처럼 좋은 대학을 갈 수가 있거든요.
네네네. 아, 네네. 아, 네네네.
쉽게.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분들, 자영업자분들은 모든 게 본인 부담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오히려 대출 상환하는 걸 임대료라고 생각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훨씬 더 제가 봤을 땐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아, 어, 네, 네, 네.
중국에는 전세가 없습니다. 다 월세이기 때문에 사실 월세를 내느니 내가 집을 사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죠.
음, 음, 아. 그래도 이제 아무래도 외국이고 우리가 잘 모르는 지역이다 보니까 주의해야 될 점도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중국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이제 이런 점을 주의해라 하는 게 있다면요.
네. 제 책에는 한 8가지 정도를 적어 드렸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1선 도시에 투자해라.
네네네.
지방이나 아니면 2, 3선 도시에 투자했다가는 집값이 좀 반토막 날 수도 좀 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1선 도시, 특히나 상하이 같은 도시에 투자하라 라는 거고요.
네. 네.
근데 두 번째는 도시개발 계획을 보고 그리고 현장을 좀 가보시라고 추천하고 싶어요.
네. 어, 네네.
왜냐하면 이제 상하이 같은 경우는 도시개발 계획이 장기 플랜이면서 명확하게 나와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국처럼 정권이 바뀐다고 해가지고 계획이 바뀌지 않아요.
네네. 아,
그래서 상하이 같은 경우는 2035년까지 어디를 개발하겠다는 흔히 말해서 비밀 지도가 다 나와져 있는데, 이렇게 말하기는 무슨 자신감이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제가 한 15년 이상 부동산을 하면서 보아왔던 것으로는 정말 2020년까지 한다고 했던 거 다 했었고요.
음, 네. 아, 아,
2035년까지 이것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현장은 좀 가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살 수 있는 집과 사고 싶은 집은 좀 분리하라. 이거는 아마 한국에서도 동의를 할 거예요.
네네네.
살 수 있는 집을 생각하다 보면 기회를 다 놓칩니다.
음, 아,
돈이 넉넉해서 집을 사시는 분은 저는 단 한 명도 못 봤어요.
그렇죠. 다 대출 받아서, 예, 하는 거니까.
네. 네, 맞습니다. 한국에서처럼 영끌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데 일단은 본인이 살 수 있는 자금이 예를 들어 방 2칸짜리라면 2칸짜리를 사고 같은 단지에 방 3칸짜리에서 임대를 사시면 돼요.
네네네. 네. 네. 음, 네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중국에서 다른 여러 가지도 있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정책을 봐라예요.
네네네. 어,
아무래도 정부의 힘이 세다 보니까 부동산을 쥐락펴락합니다. 그래서 완화해 줄 때 사고, 그리고 억제할 때는 참고 다시 완화해주면 팔고, 이런 걸 좀 반복하시면 되겠고요.
네네네. 네. 네. 어, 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해외 부동산이다 보니까 이거 해외 부동산 취득 신고를 하셔야 되는 대상자들은 한국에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음, 네.
그리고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무리하게 대출을 많이 받지 마세요.
네네. 어,
왜냐면 중국에 있는 동안은 감당이 되지만 만에 하나 이제 한국으로 귀국을 하거나 다른 나라로 가게 되셨을 때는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영끌하지 마시고 감당할 수 있는 만큼 이제 받으시길 권장드리고요.
음, 네네. 네. 네.
그리고 아무래도 해외이다 보니까 신뢰할 수 있는 좀 파트너를 좀 잘 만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음, 네.
왜냐면 저만 해도 처음에 가서 부동산이 외국인 사례를 잘 몰라요. 그래서 상해 사람 기준으로 적용한다거나 아니면 외지인에 대해서 적용을 하면 저희한테는 없는 서류를 만들어내야 될 수가 있어요.
네네네. 아, 아, 예.
<laughs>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무조건 5년은 좀 보유하시는 게 1차적으로는 이제 5년이라는 기간 자체가 세금이 감세되는 기간이기도 하지만요.
네네. 음, 네네.
만약에 분양을 받으셨다 그러면 어느 정도 그 주변이 완성되는데 5년 정도는 필요합니다.
아, 아, 네.
그래서 예전처럼 단타로 뭐 1년, 2년 안에 2배 되는 거 바라보시고 중국 부동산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아, 네네.
한 5년 정도는 생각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네. 어, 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작가님께서 오랫동안 하시면서 얻은 팁이랄까요? 중국에서는 이런 부동산이 좀 좋다. 그거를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많이 하는 오류 중에 하나가 중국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거를 따라가요.
네. 당연할 것 같은데요.
그죠.
네. 네.
근데 오히려 투자는요, 한국 분들이나 대만 분들 잘해요.
아, 네.
왜냐면 특히 상하이 분들은 집이 여러 채 있어요.
네네네. 아, 네.
여기는 이제 어디를 개발할 때 그 지역의 원주민들, 농민들한테 여러 채를 이미 줍니다.
아, 아,
그래서 상하이 사람들의 이제 투자 마인드와 외국인의 마인드는 정말 다르고요.
네네. 아,
한국 분들 같은 경우는 한인타운에 모여 살아요.
그렇겠죠.
네. 그래서 한인타운 아닌 지역에 가시면 좀 또 불편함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1차적으로 이제 실거주다 그러면 한인타운인 지역들이 있어요.
음, 음,
홍추엔루라는 지역이 있고요. 우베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보통 이런 곳에 좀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실거주는 약간 세모인데 그래도 미래 투자를 좀 보신다 그러면 지금 이제 따홍차오라는 지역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어, 네네.
이 지역 같은 경우는 2035년 개발 계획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곳이기도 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대부분 국제학교를 다녀요.
음, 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한국 학교나 아니면 미국, 영국, 싱가포르 국제학교들이 다 따홍차오에 몰려 있습니다.
아, 아, 네.
그래서 아이들 학교 다니기에는 사실 한인타운은 멀어요.
음, 어, 네.
그래서 학교 주변이 원래 개발 계획 중에서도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이쪽 지역을 선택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저렴한 곳을 찾으신다 그러면 상하이는 서울의 10배 크기입니다.
네.
그래서 한꺼번에 개발이 안 돼요. <laughs> 네, 그래서 상하이 내에다가 신도시를 만듭니다.
아,
그래서 그중에 5개 신도시가 있고요.
네네네.
신도시 중에서도 칭푸 신도시라는 곳이 있어요.
네, 네.
그런 곳 추천드리고 싶고요.
어,
지역으로 봤을 때 이제 예산별로 추천드릴 수 있는 지역이 좀 따로 있고, 제가 책에도 첫 분양은 사지 마라 라는 게 있어요.
음, 네네.
만약에 이제 1500세대의 아파트 단지다 그러면 한꺼번에 분양하지 않아요.
음, 네네네. 아, 네네.
이거를 몇 차례에 나눠서 합니다.
네.
예를 들어 300채씩 분양을 한다면 5번에 나눠서 하고요.
네네네. 그렇죠.
중국의 분양과 한국의 분양은 아주 명확히 다릅니다.
음,
어떻게 다르냐면 한국 같은 경우는 선수금을 내고 중도금은 무이자 대출을 보통 해주고 잔금을 내고 입주하는 패턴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네네.
중국 같은 경우는 선수금을 내고 중도금이 없어요.
어, 다 어,
나머지는 다 대출입니다. 그래서 오늘 계약을 쓰면서 선수금을 내고 대출을 신청하면 다음 달서부터 입주할 때까지 대출 상환을 해야 돼요.
네. 아, 그 개발이 다 될 때까지 이자를 내야 되니까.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여러 차례 나눠 한다면 마지막 분양 같은 경우는 바로 대출 한두 번 내다가 바로 입주하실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아, 네네.
그래서 첫 분양 샀다간 대출금 갚다가 지쳐서 <laughs> 그러실 수가 있어요.
아, 네. 어, 네네네. 아, 네.
만약에 분양 아니고 나는 그냥 바로 입주할 수 있는 중고주택을 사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것도 굉장한 팁인데요.
음, 네네네. 네네.
면적이 144 스퀘어 미터 이하, 집주인이 5년은 보유했던 것을 사세요.
어,
양도세가 제로입니다. 생각해보시면 이쪽은 세금을 많이 내는 집이고 이 집은 5년이 지나서 세금이 제로라면 어느 집이 빨리 팔리겠어요?
음,
그리고 그렇죠.
5, 6년 된 집. 네.
이게 최근에 바뀐 법입니다.
아,
그래서 그런 틈이 생겼어요.
네네네.
그런 집을 사면 실거주 바로 하실 수 있고요.
네.
임대도 바로 나서 임대소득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되게 이제 중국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흥미를 많이 가지실 것 같아요.
네. 네.
더 자세한 내용이 이제 궁금하시다면은 이 책을 사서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네. <laughs>
그럼 이 책을 읽고 내가 진짜 가서 사야겠다, 투자해야겠다.
네. 네.
그러면은 작가님한테 가면 되는 거죠.
네.
상하이에 가서.
그렇죠. <laughs> 네, 우선 궁금하신 거는 이 책에도 제 블로그나 이메일 주소 그리고 이제 카톡 아이디가 수제돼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정 조건이 갖춰져야 중국 부동산을 사실 수가 있고요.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돈 들고 와가지고 집 살래요, 이건 솔직히 어렵습니다.
아, 그쵸. 그건 안 되고.
네, 네, 네. 물론 법인은 가능한데 법인은 좀 세금을 좀 많이 내기 때문에 개인 위주로 지금 설명을 드린 거고요.
네. 아, 네네네.
만약에 중국으로 오실 계획이 있거나 아니면 이미 와 계신 분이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절 빨리 만나셔야 됩니다.
그렇죠. 음, 네. 아, 중국 돈 되는 부동산은 따로 있다.
<laughs>
김미성 작가님을 모시고 오늘 중국 부동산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